와, 진짜 신기한데?
오.
들어가 보실까요?
오.
아, 시정말에 만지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백경호는 수산계 최대의 실습선이자 또한 최첨단 장비들이 있는 배라서 굉장히 예민한 버튼들이 많아요.
음. 음.
따라서 함부로 만지면 절대 안 됩니다.
원조 잘해 이 백경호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저 백경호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싶어요. 혹시 잘 알고 계시는 분 있을까요?
당연하죠. 또 백경호의 1등 항해사님을 그러면 불러보도록 해볼까요?
음. 네. 뿅. 네, 이제 백경호에 대해서 소개를 할 박치환 1등 항해사님을 모셔봤는데요.
네.
혹시 본인 소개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백경호 1등 항해사를 맡고 있는 박치환 항해사라고 합니다.
음.
저희 백경호 실습선은 2020년 12월 13일에 대선조선소로부터 인도받은 최신식의 해양수산 실습선이고요.
음.
총톤수 3,997톤, 네.
<laughs>
선박 길이는 97m, 그리고 선박에서 제일 넓은 폭은 15.4m, 네, 깊이는 8.3m에 이르는 대형 수산 실습선입니다.
음. 어. 그러면은 혹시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이 조타실이라는 곳인데요. 이 조타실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해도 괜찮을까요?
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조타실이라는 곳은 선박을 조종하는 곳입니다.
음.
자동차로 따지자면 운전석, 비행기로 따지자면 또 조종석에
오.
음.
해당되겠죠.
굉장히 중요한 장소네요.
네, 항해사들이 주로 이곳에서 항해 업무를 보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여러분들이 부경대학교에 입학을 하시고 해양수산 관련 학과를 전공하시게 된다면 백경호에서 조타실로 오실 수 있는 경험도 가질 수가
음.
와.
있겠습니다.
오.
그러면 1등 항해사님, 여기서 보면은 굉장히 모니터가 많은데요. 그러면 이 다양한 모니터로 뭘 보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가까이 가서 한번
음.
네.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네.
먼저 여러분들 가운데에 있는 이 장비는 자동 조타 장비라는 겁니다.
음. 아.
요즘 자동차에 보면 자율주행이 가장 큰 화두로 이루고 있는데요.
아, 네. 네, 맞아요.
오.
선박에서는 이미 30여 년 전부터 자동 조타라는 장비가 설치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와.
오.
항해 목적에 따라서 항해사들이 설정해 놓은 항로를 따라서 자율적으로 운행할 수
음.
음.
있고, 지금 현재는 전자해도 장비와 연동이 되어 있어서 원하는 위치까지 자동적으로 선박이 조종이 가능합니다.
와.
승선 관련 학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곳에서 직접 선박을 조종하는 실습을
음.
오.
가지게 되는 거죠.
아, 대박이다, 진짜로.
오.
백경호에는 물속에 있는 수산물을
음.
잡을 수 있는 어로 설비가 갖추어져 있는데, 물속에 있는 그물이 어떤 식으로 펼쳐져 있는지, 수온은 얼마 정도인지, 그물
네네. 아, 네. 와.
오.
안으로는 고기가 얼마나 들어가고 있는지 그런 컨디션을 체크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아.
진짜 해양 연구에 대해서 필요한 기초적인 베이스를 바로 볼 수 있는 곳이겠네요.
와. 아. 이건 뭐죠?
와, 이거 진짜 무슨 운동기구처럼 생겼는데요?
어, 맞아요. 그 무거운 거.
네.
네,
셔틀벨처럼 생겼죠.
네네.
맞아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장비는 선박의 메인 엔진의 출력을 조절하는 장비입니다.
저희가 정말 중요한 장치 보고 지금 운동기구라고 하다니.
그러게요, 메인.
앞으로 밀면 밀수록 빨리 나가는 거고,
아, 네.
아.
뒤로 하면
음.
아.
뒤로 미는 정도에 따라서 선박이 뒤로 가고 하는 장비입니다.
와.
음, 음.
지금 여기 보이는 조이스틱 같이 생긴 장비는
네.
와, 네.
추력 장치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thruster라고 해요.
아, 슬로스터.
아.
우리 메인 주기는 선박의 앞 뒤만 조종을 하는 거지만
네.
네.
추력 장치는 반대로 직각 방향인
옆?
좌우로.
좌우로 조정이 되도록 도와주는
와.
아.
장비인데, 백경호 같은 경우는 선수, 선미 양쪽 다 있어서 제자리에서 360도 회전 그리고 180도 평행 이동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와.
이거 동시도 가능한가요?
동시로 사용 가능하죠.
아, 오.
와. 진짜 배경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가볼 곳은 시뮬레이터실인 것 같은데요? 들어가 보시죠.
아, 아.
실제로 선박을 조종하는 데 있어서
네.
음.
여러 가지 환경에 다양하게 임의적으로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만들어서 거기
음.
음.
상황에 따라서 항해 실습생들이 자유롭게 실습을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음.
와, 이게 실습 환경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네. 아, 이게 보시면은 모니터도 지금 3개가 달려 있어서 뭔가 좀 입체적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오, 신기하다.
아, 저희가 지금 갈 곳은 선장님이 따로 이제, 아, 네. 이제 선장님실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일반적인 학생은 절대 들어올 수 없는 곳이니까 한번 지금 들어가도 볼까요?
어.
와, 진짜.
여기는 선장님이 업무를 보시는 집무실.
아,
와.
집무실이고요.
안에는 생활하시는 곳.
안에는 생활하시는 침실이 있습니다.
아, 오, 좋다, 근데. 창문까지 <laughs> 만들어 놓은 디테일.
와.
<laughs> 오, 대박.
강의실로 갑니다.
호텔인 줄 알았어요.
여기는 실습생들이 강의 수업을 할 수 있는 강의실이고요.
음,
음.
백경호에서는 강의실이 총 2개가 있습니다.
네. 아,
여기 있는 곳이 80명 정원 수용이 가능한 제1강의실.
음.
양쪽으로는 100인치 텔레비전, 가운데는 빔 프로젝트가
와.
아,
설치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쾌적하게 수업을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오.
테이블마다 여러분들이 노트북이라든지 각종
와.
이건 진짜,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지원 장비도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선박 특성상 공간이 부족하니까 의자마다
네. 와.
오!
수납이 가능하도록 다 이런 식으로 뭐가 배치되어
아,
아, 진짜, 진짜 여기,
있고요.
우리 집보다 좋은 것 같은데.
진짜 여기가 좋은데요?
그 다음에 여기는 메인 로비.
아,
와, 호텔 로비인 줄 알았어요.
맞아. 어.
메인 로비입니다. 이 강의실로.
네.
이 강의실로 가시죠.
오.
와. 아, 여기는 좀 아늑한 것 같아요. 되게.
근데 화면이 엄청 많은데요?
네. 아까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제2 강의실이고요.
네.
학생들이 40명 수용 가능한 곳입니다.
음.
음,
앞에 보이시는 장비들은 기관학과 실습생들도 승선하기 때문에 기관학과 학생들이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기관
네. 아,
음.
시뮬레이터 장비예요.
와.
아.
여기 조용하세요. 여기는 약간 뭔가 되게 다른 사람들이 계시는 것 같거든요.
아.
따라오실까요?
저 진짜 너무 놀랐어요.
와. 뭐야, 뭐야.
와.
여기는 실습생들이 장기간 승선 실습 기간 중에 육체 단련을 할 수 있는 실내 체육관입니다.
아.
와.
제가 튼튼해지는 이 기분.
와, 너무 좋은데요?
오, 좋다.